삼 일 만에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네, 진짜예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궈예요. 자, 오늘은 다이어트 영상을 데려왔어요. 바로 요즘 너무나 핫했던 그 삭센다 리뷰를 데려왔는데요. 그거를 시작을 하기 전에 약간 이렇게 제품 소개부터 일단 간단하게, 어, 찍어보려고 해요. 음, 구입처를 잠시 말씀드릴게요. 어, 예를 들어서 삭센다 뭐 사시는 그 지역, 동네 이걸 하면 이렇게 관련 그 병원들, 광고하는 병원들이 많아요. 거기에 전화를 하셔서 구입을 희망을 하신다라고 하면 그 쉽게 일단은 뭐 구입하실 수 있어요. 이 삭센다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그죠? 뭐 약간 이렇게 형광펜스러운데 약간 한 뼘 정도? 음. 요 이 삭센다 주사만, 어, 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요거랑 이 소독하는 그 에탄올 소독, 이게 요거도 구입하셔야 돼요. 이게 약간 부가적으로 약간 구입해야 되는 게 좀 은근 많더라고요. 요거랑 이거는, 음, 바늘 주사예요. 그래서 이건 어차피 일회용 바늘 주사이기 때문에 청결해요. 그리고 또 에탄올로 그 이 바늘 꽂는 부위랑 또 맞는 부위랑 이렇게 소독을 이렇게 서로서로 해서 주입하기 때문에 감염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, 이걸 주입하는 그 시간 그것도 육 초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간편하게, 어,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저도 봄맞이용 삭센다를 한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삭센다 주사를 아, 일 주차 맞아본 후기를 데려왔어요. 수많은 그런 다이어트를 많이 해봤거든요. 또 한약도 먹어보고 뭐 양파를 달여 먹은 것도 있었고, 그리고 운동도 해보기도 했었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 주차 느끼기에는 일단 다이어트 한약보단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얼마 전까지 사실 다이어트 한약을 먹었었는데, 음, 손발이 일단 저리고요. 그리고 어, 굉장히 두근거렸고 잠도 못 자고 또 화장실도 못 갔었어요. 저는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. 뭐 계속 뭔가 이렇게 두근거리는 느낌도 너무 싫었고, 그리고 화장실 못 가는 것도 굉장히 답답했고 막 그런데 삭센다는 그런 건 없어요. 그리고 생각보다 아프지도 않았고, 그리고 그 맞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. 뭐 꺼내고 세팅하고 주사를 맞고 마무리 뒤처리까지 한 삼 분도 안 걸려서, 제가 출근하기 전에 제가 늘 항상 매일 아침 맞고 있긴 한데 굉장히 약간 간편하고 또 하루에 한 번이라서 약간 바쁜 사람들도 그냥 무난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, 제품. 그러니까 편리하다는 점이 굉장히 약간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프지도 않았고 간편하고 그리고 효과도 좋고, 일단은 제가 일 주차에 느끼는 그런 감정 같은, 제가 삭센다를 일 주차에 맞아본 소감은 음, 간편하고 편리해요. 그리고 부작용은 우선 첫날은 약간 조금 저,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거 삭센다를 맞으면 안 되겠다고 느꼈던 게 있었어요.
좀 두근거렸어요. 이렇게 약간 두근거리고 약간 소화가 안 되고 약간 답답했어요. 그런 느낌이 저는 싫어서 사실 삭센다를 처음 한번 해보고 아, 이거는 오래 할 건 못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아, 그런데 생각보다 저는 수면을 잘 했어요. 예, 뭐 보통 그 부작용이 일단 사람마다 좀 다를 테지만 제가 일단 삭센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잠을 못 자거나 속이 더부룩하거나 아니면 뭐 그런 게 좀 있다고 하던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잠은 정말 잘 잤어요. 예, 제가 월요일부터 맞기 시작했는데 제가 지금 촬영하는 날이 토요일이거든요. 근데 삼 일 만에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네, 진짜예요. 그런데 이게 사 일째 되니까 영 점 오 킬로그램 또 찌는 거예요. 결국엔 그래서 일 킬로그램가 지금 최종으로 지금 빠졌어요. 아, 주사를 맞고 그 날에, 날부터 입맛이 뚝 떨어져요. 그래서 그 늘 항상 먹던 양에 지금 저는 한 삼분의 이밖에 안 먹는 것 같아요. 예, 지금도 제가 지금 촬영하는 날이 토요일인데 지금 점심을 가뿐하게 패스를 하고도 지금 배가 하나도 안 고파요. 저녁도 패스해도 왠지 그냥 배가 막 고프다? 그런 생각은 잘 안 드는 정도예요. 음, 어, 화장실을 못 가요. 예, 그 외에 별도의 그런 부작용은 아직까지 못 느끼고 있습니다. 예, 그 사실 저 말고도 다른 사람도 지금 삭센다를 지금 미리 이미 한 두 달 차 정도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한 일주일에 한 이 킬로그램씩 짝짝 빠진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일 주차에서 제가 지금 최종으로 지금 무게를 감량한 거는 일 킬로그램고요. 그런데 확실히 지금 다리가 늘 항상 제가 좀 저리는 편이거든요. 다리 저림도 있고 부종도 있는데 다리 부종이나 다리 저림이 없어져서 저는 그 점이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. 자, 제가 일 주차씩마다 제가 삭센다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소감이라던가 한 뭐 부작용 그리고 느낀 점들을 가감없이 올릴 예정입니다. 이거는 협찬을 제가 뭐 별도로 받은 거나 왜 이런 건 아니라서 조금 더 자유롭고 좀 약간 가감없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혹시 만약에 삭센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약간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말씀해 주시면 그런 부분들을 제가 취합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협찬 없이 맞고 있는 삭센다 일 주차 후기를 데려왔어요. 어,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약간 좀 드라마틱하게 좀 확확 더 빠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일단은 다음 주에는 조금 더 가벼운 아궈로 돌아오길 바라면서 오늘 만약에 삭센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그간 궁금했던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. 안녕.